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죠. 어버이 주일을 지키는 이유가 뭘까요? 어버이날이면서 어버이 주일입니다. 왜 교회가 어버이 주일을 지키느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자라는 취지지요. 부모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 성경에 보면 효도했던 사람을, 대표적인 효도했던 한 사람을 우리가 언급한다면 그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룻입니다. 룻은 남편과 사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봉양합니다. 나중에는 보아스와 재혼한 후에 아들을 낳았을 때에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에게 축복하면서 했던 말이 오늘 제가 봉독해드렸던 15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룻기의 배경을 살펴보면 사사시대로서 BC 12세기경입니다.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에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그 지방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다 보니까 뭐가 없느냐? 먹을 물도 없고요. 먹을 양식이 다 떨어져 버린 겁니다. 그 가족은 잠시 흉년을 피하자, 잠깐 동안만 피하면 안 되겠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모압 지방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큰 시련을 당하게 되지요. 남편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모압 여인과 결혼을 했는데 그 남편들이 다 죽습니다. 말론의 아내가 룻입니다.
그러면 이 룻은 어떤 여인인가? 그는 이방 여인으로서 낮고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의 남자라고는 다 죽고 나오미 그리고 두 며느리 룻과 오르바, 가정에 이 세 여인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룻은 효도를 잘한 인물로 평가되어서 성경에 그 이름이 기록되고 많은 사람의 입에 회자되고 있는 사람, 그가 바로 룻입니다. 그러면 룻은 어떤 효도를 했을까요? 그가 어떻게 시어머니께 효도했는가? 이 룻은 홀시어머니를 잘 공경하고 봉양하고 그리고 그 시어머니의 말씀에 순종을 잘한 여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두 며느리가 다 똑같이 시어머니를 따라 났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같은 여자 입장에서 그들의 미래가 암담한데 무작정 그 며느리들을 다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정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권유했지요. 그랬더니 오르바는 모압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룻은 어떻게 합니까? 그 룻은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룻기 1장 14절에 보면 룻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를, 시어머니를 뭐하였더라? 붙쫓았더라. 붙쫓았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시어머니에게 착 달라붙었다 이 말입니다. 착 달라붙었다. 시어머니를 붙들고 늘어졌다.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즘 접착제 가운데 5초 본드 이런 게 있지요. 붙여서 딱 말리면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그것과 같이 강력한 접착제에 의해서 둘이 하나가 된 것처럼 룻은 그 시어머니에게 착 달라붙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며느리인 룻이 시어머니에게 왜 착 달라붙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누구에게 달라붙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착 달라붙을까요? 내가 따라가면, 내가 착 달라붙으면 뭔가 유익을 얻고 덕을 보고 내가 뭔가 그로부터 얻을 것이 있으면 이 세상 사람들은 착 달라붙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그러지 못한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 기대할 것도 없고 초라하기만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룻은 항상 그 시어머니를 공경했습니다. 룻의 고백을 보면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도 참 훌륭하지만은 그 시어머니를 공경하는 마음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룻기 1장 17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뭘 내리시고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 고백을 보면 룻이 그 시어머니를 어떻게 대했는가, 그 시어머니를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식이 부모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당연하게 자식은 부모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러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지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보면 그러지 못한 가정들, 그러지 못한 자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부모는 하나님 다음으로 높여야 한다. 왜냐하면 부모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부모는 그 존재 자체로 존귀하고 존경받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주신 분이 바로 부모이기 때문에. 자녀 되신 성도 여러분, 아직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을 귀하게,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나는 부모님이 다 세상을 떠나고 아무도 없습니다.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 분이 있다면 부모와 같은 성도들을 잘 대하십시오. 존귀하게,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 살 길이 막막하잖아요. 그런데 다행스럽게 이스라엘에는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 율법 가운데 백성 중에 가난한 이웃이 있다. 그렇다면 그 가난한 이웃을 배려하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밭에서 추수를 합니다. 추수를 하다가 이삭이 땅에 떨어진다. 그것은 줍지 마라. 이삭이 떨어지거든 그것은 버려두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가난한 이웃이 그 밭에 들어와서 자유롭게 그 이삭을 주워다가 가게 하라. 그게 율법이었습니다. 하루는 룻이 무심코 어느 밭을 찾아갔는데 그곳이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그는 나중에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부유한 가운데 시어머니를 평생토록 봉양했던 여인이 룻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식들이 어렸을 때는 부모가 자식을 양육하지만은 자식이 장성하면, 자식이 성숙하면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는 것이 자식의 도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도리가 점점 잊혀져 가고 이 도리를 무너뜨려 가고 이 성경적인 원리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에는 율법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가 고엘 제도였습니다. 고엘 제도, 이 고엘은 기업을 무르는 자, 그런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망하면은 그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 재산을 사서 그 사람을 회복시켜주는 제도, 그것이 바로 고엘 제도입니다. 그리고 자식이 없이 홀로 남은 여인과 결혼해주는 계대 결혼 제도도 여기에 속합니다. 룻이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왔는데 그 밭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보아스였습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나오미의 집을 회복시켜주고 룻과 결혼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말입니다. 나오미가 한 번은 룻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아스가 타작하는 날 밭에 와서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었을 때에 슬며시 그 발치에 가서 누워 있어라. 그 시어머니의 말에 며느리인 룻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룻기 3장 5절 말씀입니다. 어머니의 무엇대로 말씀대로 내가 다 뭐하리이다? 행하리이다. 보아스가 타작할 때에 나와서 일하다가 밤에 잠자리에 들거든 그 발치에 가 누워 있어라 그랬더니 그 며느리는 어머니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여러분, 효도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이 뭡니까?
여러분들이 생존해 계시는 부모님께 효도하거나 혹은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효도할 때 가장 어려웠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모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생각이 다르고 때로는 지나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5월 5일 날 저도 어른을 뵈러 갔다 왔습니다. 아직 생존해 계시는 아버지께서 막내 아들인 걸 아시더라고요. 그런데 한동안 저 또한 아버지의 말씀이 지나치다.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왜 저렇게까지 하셔야 할까? 그런 생각 저 또한 많이 가졌습니다. 그런데 누워 계시는 부친의 손을 붙잡으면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신앙에 어긋나는 일이 아니라면, 신앙에서 벗어난 일이 아니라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자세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왜? 그 부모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동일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떨 때는 힘들고 지나치고 생각이 다를 때가 있지만은 성경에서 어긋나지 않는 말씀이라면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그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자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요? 부모는 마틴 루터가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누구이기 때문에? 대리자이기 때문에. 룻이 이렇게 시어머니에게 효도했어요. 효도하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구원받고 풍요를 누렸고 영예를 얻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6장 말씀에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뭐하리라? 장수하리라. 여기 보니까 부귀와 장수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성경에 보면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는 자에게는 저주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7장 16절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다 같이 시작. 그의 부모를 어떻게 경홀히 여기는 자는 뭘 받을 것이다. 자, 화면을 그대로 두세요. 내 부모를 어떻게 여기는 자? 경홀히, 경홀히. 원뜻은 가볍다라는 뜻입니다. 부모를 가볍게 여기는 자, 다시 말하면 상대방을 업신여기거나 비천하게 여기는 자, 평가절하하거나 모독을 주는 자, 지독히 경멸하는 자, 바로 그 뜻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부모를 가볍게 여기지 마라. 이렇게 부모를 가볍게 여기는 자는 뭘 받게 될 것이다? 저주를. 여기서 저주를 받는다, 이 말의 뜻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 하나님께서 그를 가까이 하지 않으십니다. 그를 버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지요. 구약시대는 심지어 부모를 거역하는 자는 뭐 한다고 했습니까? 죽이라고까지 했습니다. 룻을 보십시오. 그런 효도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큰 복을 받습니다. 보아스가 룻의 효성에 대한 소문을 듣고 칭찬했던 축복의 말씀이 룻기 2장 11절과 12절 말씀인데 그대로 되었다라는 겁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뭐 하기를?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으러 나온 내게 온전한 뭘 주시기를 원한다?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효도했던 룻이 받은 복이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이것으로 멈추지 아니하고 그는 이방 여인이었지만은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복이 뭐냐 하면 메시아의 조상이 됩니다. 룻기 4장 13절 말씀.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뭐하게 하심으로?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으니라. 17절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가 누굽니까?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아버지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영광이에요? 가문의 영광입니다. 더 나아가서 천국에서도 영원히 지속될 영광입니다. 그렇습니다. 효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효도하면 개인의 영광, 가문의 영광, 천국에서도 영원히 지속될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룻은 효도의 대명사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라. 우리 성도들 가운데 딸을 둔 부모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우리 딸은요, 아들 부럽지 않아요. 아들 부럽지 않은 우리 딸이에요. 목사님은 딸이 없어서 모르시죠? 예, 모릅니다. <laughs> 아들보다 귀한 딸이다. 그런데 성도들 중에 이렇게는 말씀 안 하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며느리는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예요. 그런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오늘 룻을 보십시오. 몇 아들보다?
얼마나 효성이 지극했다면 그를 보는 여인들이 저 룻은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다, 그렇게 칭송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그 정도는 못하겠지요. 그죠? 아들이고 딸이고 며느리지만 그 정도는 못할 것 같아요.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 그 정도는 안 되어도 효도는 신앙의 척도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효도는 신앙의 척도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신앙 안에서 효도를 실천하고 효도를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서 자자손손 신앙 안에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빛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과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